자기야, 저기 아마 택배 또 하나 왔는데 봐볼래?
왜? 응?
뭐 있어? 왔어?
맞다.
어,
내가 뭐
뭐요?
뭐 왔네.
시켰는데? 내가 뜯어볼래. 뭐 시켰는데 그래?
모르겠어.
쳐다봐.
뭔가 네모네.
뭐야?
네모네.
이모네.
뭐?
뭐야?
까.
엄마가 요즘 택배 쇼핑에 빠진 거야.
막 때렸어?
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밖에 나가기 그냥 쉬고 싶지.
아.
밖에 나간 거 사는 거. 그리고 인터넷으로 또 저렴해요.
저렴해서 안 시켜도 되는 거 자꾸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 시, 뭐 이거 다 필요한 거지. 뭐 먹을 것도
뭔데?
뭔데?
먹을 거 위주로 시키는 거야.
아니 뭐냐고.
어, 이게 뭐야?
어?
오메. 아, 이거는 내가 숨겨놔고 하고 싶었는데.
뭐야 이게?
이게 아 메로니 가방.
오.
봐봐.
아, 메로니 다닐 수 있는 가방.
한번 열어봐봐.
제가 자전거 타고 아
반려동물 이동 가방 라이트 이동 백팩.
지, 메론이랑 같이 산책이나 뭐 가방 같은 거 하나.
어.
근데 뭐 뭐가 안
오.
이렇게 크기가?
맞으면
크기가 괜찮나?
아, 맞아. 나도 뭐, 모르겠어. 인터넷으로 시키니까 항상 인터넷으로 하는 거 조금 무섭지 무슨.
잠깐만.
그래도 뭐, 어, 공기 그래도 많이 돼 있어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되게 바닥도 괜찮고.
어, 어.
오, 괜찮다.
오, 시원해.
어, 잠깐만 이거만.
어, 바닥도 시원해.
바닥 되게 시원해. 아빠 만져봐.
어, 잠깐만. 근데 여기 메로니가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다가?
해봐.
그냥 안아, 안아서
해봐.
잠시만 봐봐.
잠시만 봐봐.
넣어주면 돼.
크기가 생각보다는 작다.
아니야, 얘 안.
오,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아니 옆으로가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괜찮아.
잠깐만.
옆으로는, 아, 뭐 그럼.
여기 여는 거 없어?
아니요, 괜찮아요. 자전거 타기.
한번 넣어보자, 아빠 메론이.
<clears throat>
넣어봐 주자.
바닥에 넣어.
어, 메로니 일로 와봐.
아니, 바닥에서 하면 얘 신나서 못 들어가.
이거 떨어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아니면 펌펌하고 큰 사이즈 시시.
어, 요렇게 해서 한번 닫아봐봐. 어떻게 되나?
이게 이게 뭐지 뭐지?
아니, 요렇게 해서 어떻게?
메론, 너 털.
아니요, 목걸이 하면 이렇게 목, 큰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아니 바퀴가 좀 위에, 아 위에 여는 거 있어서 그래도.
이것도 목, 목도리 하면 머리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게.
아 요걸 열어야 돼, 얘를.
이거 아니 이거는 목도 그렇지. <laughs> 까꾸.
요, 요, 요렇게 괜찮네. 요렇게.
이 그리고 이게 목도리 뒤에서 이렇게.
목도, 목도리?
아?
그, 그, 그,
목도리?
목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할 때, 그, 요거 목걸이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
어, 그래, 목걸이. 어, 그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요거.
이,
메론.
뭐 이걸로 해도 되고 등에 이렇게, 그렇지.
이걸로 뭐 할 수 있나?
근데 이거 빼야 되고.
김메론이.
요거 빼고
어.
아우, 귀여워.
이거 어
요것만 하고.
얘 왜 이래?
이거만.
아, 귀여워.
얘한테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이런 이거 부릉부릉부릉부릉 할 수 있는 거.
얘한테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아니면 펌펌하고 큰 거 시킬까?
어.
그럼 오늘 메론이랑 같이 못 나가?
아니야, 사이즈가.
작진 않은데 나중에 보자.
자전거 타는 거 타는 거 다 작지 않아요.
어, 작지는 않은데 딱히.
어.
어.
오요요요 싫어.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
음.
아빠가 또 거꾸로 하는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얘가 싫어하나?
아니야.
음.
그건 아니야.
아, 근데 이, 이거는 어떻게 뭐
야, 엄마가 할 때 안 무네.
이 자식이 항상 그래. 엄마한테는 뽀뽀하고 아빠한테는 깨물고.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메로나 어때?
또, 또 혹시 다른 거 없나? 이, 어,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다.
어.
아니야, 있을 거야, 아마 뭐가. 안 찾아봐야 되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
메로나, 너 거기 갇혀서 왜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 인사해줘. 활활활 활활.
이렇게 자전거 붕붕 하자.
메론, 여기 봐봐.
이렇게 괜찮나?
이렇게 괜찮을까?
쉽게 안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거야.
근데 쉽게 안 나온,
근데 너무 낮은 거야. 사이즈가 작다.
안, 안 작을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이게 목 잡을 수 있는 게.
아, 목줄이야 이게?
응, 근데 잘, 잘,
안 짧아.
아니, 짧진 않지 이 정도면은.
어, 이거 일, 일부러 짧게 만든 건데 나오, 떨어지지 말라고.
더 길게 하면 얘가 밖으로 또 나올 수 있잖아.
맞아, 밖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어.
안 해보자. 응.
해봐, 해보자. 한번.
아니면 큰 거 시킬까? 이거 반품하고.
몰라?
옆으로 딱 얼굴 나올 수 있게.
다시 열어.
얘 표정이 살려주세요 표정인데.
<laughs> 메론은 시원한데 뭐. 이 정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뭐 자기 자고 싶으면 도 이렇게 자리가 돼.
음, 나쁘지 않은데.
<laughs> 엄마가 뭐해? 빨빨 조심 아저씨. 이게 붕붕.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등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잠깐만.
아빠 그거 엄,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뭔가?
어,
아빠가 하면 또 물 것 같아 뭔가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좀 안 물으면 좋겠다 아빠한테.
그러니까 아, 안 물면 아빠랑 더 친해질 수 있는데 이런 거 해주면서.
음.
엄마가 해줘 한번.
봐, 나는 내가 할게.
음. 요 뒤에 고기 좀 걸면 돼.
이런. <laughs>
됐어.
음, 이렇게 하면 밖으로 나오지 않겠다.
이 상태로 나갈까 이제 이제 우리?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둘렀어. 이렇게 안 불편하게.
아니 그래, 그건 요거, 아, 여기 있네.
만약에 이거를 덮어, 만약에 이런 걸 덮어줄 거면 얘 목줄을 안 해도 되고.
이런 거. 음, 자, 자, 얘가 자고 있을 때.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음, 이렇게.
좀 더 좁게 해야 되나?
안 돼요.
음, 요렇게.
이렇게 앞뒤도 해도 되고.
음, 무겁지 않아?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여기 뒤에 든.
어부반데 완전?
자전거 탈 때는 앞으로 밀면 좀 힘들겠다.
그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타요.
응.
아니, 그 우리는 빠르게 타니까 조금.
아니, 이- 이렇게 앞으로 하면 얘가 또 앞으로 쏘- 막 쏟아지는 거 아니야?
어, 힘들지 않아? 그냥 아니면 얘를 뒤에다가
뭐 이렇게.
뒤로.
하고 뒤에서 누가 봐주는 게 나, 나을 것 같아.
그래.
엄마가 앞에다가.
내, 내가 뒤로 한번 내볼게, 뒤로.
어. 아, 아니면 아빠가 매서 내가, 나나 오빠가 뭐 봐주던가.
응.
안 떨어지나.
<laughs> 귀엽다. <laughs> 영원의 유행 아저씨 됐어. <laughs> 아니야, 팔이 막 귀엽게. 엄마는 뭐해, 맞지? 여기 고추다.
못 나오겠지, 얘?
보자.
괜찮은데 뭐.
<laughs> 나오고 싶어.
<laughs>
야, 메로, 거울 봐봐, 너.
얘 먹고 뚫려. 저, 저.
아빠가 돌려줘야 돼.
어떻게 돌려?
아니 이렇게 한 시간 일어서서 못해 메로나.
아빠 몸을 돌려야 돼.
<laughs> 귀여워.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뭐, 괜찮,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얘는 뭐 기분 나쁘지 않은데 얘는 좋아 보여. <laughs> 웃어요 지금.
야, 누구야?
아, 어버이날 어린 어린 날 선물.
응?
<laughs> 메론이 받았어 어린 날 선물.
누구냐, 너?
이런 거 좋은 게 식당에도 들어올 수 있어. 그렇게 딱 이 안에 그냥 딱 보고 같이 다니는 게.
메로나 좋아?
괜찮아 보이는데, 너.
메론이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자전거 타고, 부릉부릉, 뿅뿅뿅뿅뿅.
어, 어. <laughs> 쭉쭉쭉 하면
엄마.
이렇게.
<laughs> 눈이 커져서 너 메론 안경도 필요해. 자전거 하는 게 <laughs> 완전히. 어떻게 오늘 삼십 분이라도 다 볼까?
어, 나오고 내려.
좀 이따가.
나 이제 내리자.
아. 얘 또 다시 해야 돼, 그러면? 그냥 이 상태로 놔둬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귀여워, 웃어.
음.
<laughs> 우라.
메로니가 어떻게 편하게 왔냐?
어, 편하게.
그냥 그냥 막 모토 매팅이야.
오, 혼자 잘 가네. 잘 가.
아빠, 나 그거 해보고 싶어. 아빠랑 대결, 달리기 대결. 한번 해보자. 이거 가방 내려놓고 다니는 거. 아무나 해보자.
상대도 안 되지 이기지.
시작!
미로네, 예, 아빠 누나랑. <laughs>
야!
이거 끝이지? 아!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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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겼다!
이겼다.
내가 이겼잖아!
아니지.
딸 사람 잡으십시오, 나 얘 좀 예쁘게.
아니지.
나 한 번도 아닌 줄 알았으니까 내가 이긴 거지.
아니야.
아, 내가 이겼잖아. 무슨
아니야.
내가 이겼잖아.
응.
어?
아니, 아빠가 빨리 좋아하는
아니,
쭉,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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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잘했어.
어디 가냐?
너는 나, 안에 빨리 나가.
오! 여기로 가는 거였어. 아빠한테 가는 거 아니었어?
예쁘다. 가자, 미로나. 부릉부릉 가자.
물지 말고. 이제 집 가야겠다, 얘.
응.
응. 멀리 같이 아직까지.
첫날, 어, 첫날 너무 무리하면 얘가 또 힘들어할 거야.
응.
나중에 스트레스가 받을 거야, 그럼 이렇게.
나중에 아예 못 나올 거야, 이제.
응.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 그래.
간식이 없어, 미로나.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오늘 미론이 조그만 산책시키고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아, 처음에는 조금만 해줘야 되고, 왜냐면 애들이 더 스트레스 안 받게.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연아 안녕 하면서
메론이 안녕하고 있어.
<laughs> 하고 있대.
음.